학생 유형들. 첫 번째. 야, 다 앉아, 앉아. 야, 쟤는 반장도 아닌데 왜 자꾸 앉으라고 그러냐? 자기가 반장인 줄 아나 봐. 그러니까 맨날 자기가 반장 아닌데 앉아, 앉아. 자, 그럼 내가 뽑는다. 맨날 이러면서 무서운 거 아니야? 투, 두 번째. 아, 얼굴 묻었어. 아, 이렇게 많았어. 안 돼. 다음 주 일요일날 화보 찍는다. 아니, 이게 뭐냐고. 세 번째. 자, 자. 그럼 수업 시작한다. 자, 수학책 삼십이 쪽. 아, 졸린데 왜 오늘 일 교시부터 수학이야. 아. 김땡땡. 으, 으, 선생님, 왜, 왜요? 이거 삼십 쪽 발표해봐. 아, 아, 아. 야, 어, 어느 쪽, 어느, 어느 쪽이냐? 아, 여기, 여기. 여기 두 번째 쪽. 발표해, 발표해. 어? 어, 두 번째 줄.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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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덩이로 데려가듯이 내가 죽는 것이 유익이겠습니까? 흙덩이가 세 개 있었습니다. 흙덩이를 다섯 개를 더해서 여덟 개가 됐습니다. 흙덩이 여덟 개에서 아홉 개를 더 더했더니 열일곱 개가 되었습니다. 열일곱 개가 됐지만 아, 사람들은 다섯 명에서 열일곱 개를 나눠 갖기 위해 온갖 방법을 썼지만 나눌 수 없었습니다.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래, 잘했어. 아, 그리고 방금 발표했던 우리 땡땡이랑 동동이는 교무실로 따라오세요. 너희들이 수업 시간에 떠들고 말하고 같이 결과물을 주고받았으니까. 자, 그러면 좀 이따 교무실로 오세요. 샴본. 오늘 시험 결과 나온댔지 않냐? 그러게, 나 수능 잘못했을 것 같은데. 자, 시험지 줄게. 어, 땡땡이. 네. 동동이. 네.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. 아싸, 백 점이다. 역시 난 동동이야. 야, 나 백 점이다, 백 점이다, 백 점, 백 점, 백 점, 백 점, 백 점이다, 백 점이다, 백 점이다. 이야! 사 번. 그래서 영화 보는 중.
야, 귀여운 장면 나왔는데 좀 이렇게 호들갑 떨어? 허. 뭐임? 여러분 그럼 안녕.